당뇨병이 없어도 나타나는 혈당 스파이크. 혈당 스파이크란 공복 상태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증상을 말합니다. 만약 식사 후 극심한 졸음과 피로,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허기를 느낀다면 혈당 스파이크를 의심해봐야 합니다. 혈당 스파이크가 위험한 이유는 당뇨, 동맥경화, 심근경색, 뇌경색, 암, 췌장혹사 등 이렇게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는 증상이 오래 지속되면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. 혈당 스파이크 진단 기준. 혈당 스파이크는 일반 건강검진보다는 당화혈색소 검사로 혈당 스파이크 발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당화혈색소 수치가 오 점 팔 퍼센트를 초과할 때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오 점 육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 사이라면 추후 당뇨에 걸릴 수 있는 고위험군으로 관리가 필요하며 육 점 일 퍼센트 초과 시에는 당뇨병을 의심합니다. 혈당 스파이크 예방법은 당분과 전분 함량이 높은 음식 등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음식을 미리 파악하고 드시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.